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뭘 가져왔냐면 불닭 팽이버섯을 가져왔습니다. 대박이죠? 저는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불닭 소스로 안 하고 핵불닭 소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까지 올렸어요. 쩔죠? 완전 빨갛죠? 아, 오늘 저는 항상 느끼는 건데 머리카락을 왜 이렇게 못 만지는지 모르겠어. 내 머리카락 왜 이래 진짜? 아니, 저도 예쁘게 촬영하고 싶거든요. 근데 머리카락이 이상해요. 나 머리카락을 못 만지는 것 같아. 그리고 또 뭐 준비했냐면 여기 계란찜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제가 이렇게 주먹밥까지 만들어 왔어요. 오늘부터 다이어트라서 나름 다이어트식으로 가져온 거예요, 지금. 아, 너무 맛있는데? 미쳤다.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완전, 와, 진짜 오늘 완전 내 완전 취향 저격하는 거다. 근데 어떻게 핵불닭이랑 청양고추 같이 먹어도 안 매울 수가 있지? 말이 안 되는 맛이야, 진짜. 진짜 계란찜 예술로 했죠? 아, 근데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지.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니라면 죄송해요. 오늘 1일차거든요.
맛있는 건 한 번 더. 와, 진짜 미쳤나봐. 너무 맛있는데? 많을 줄 알았거든요. 너무 모자래요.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 청양고추 2개 집어서. 요새 고추가 다 안 맵나 봐. 왜 이렇게 안 맵지? 마지막 팽이씨, 잘 가세요. 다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나 보고 싶은 음식이나 영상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 구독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 삿대질 아니에요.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오늘 좀 팽이버섯이 전 이렇게 모자랄 줄 몰랐거든요. 다음번에는 완전 버섯들 다 모아서 제가 좋아하는 새송이씨랑 버섯들 다 데리고 와서 제가 꼭 한 번 더 만들어 먹을게요. 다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I love you.